출하하는 거예요?
이거 이제 한 8월 달 해야 돼.
그러니까 7월, 8월 한 2달 반 걸리네요. 2달 반. 예, 지금 방울토마토를 여기 원래 수박 농장인데 이제 수박 출하하고 또 이제 방울토마토를 지금 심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한 2달 반, 지금 심으면 2달 반 후에 한 8월 말쯤에 이게 또 방울토마토를 출하할 수 있답니다. 지금 이 속에 이 까만 이 관을 통해서 물이 계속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 지금 하우스 밖에는 계속 비가 꾸준히 내리고 있습니다.